KGM G90은 한국 자동차 산업의 자존심이자 프리미엄 대형 세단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는 차량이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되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첨단 기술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으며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도 절대 뒤처지지 않는다. 차량의 외관은 우아함과 강인함이 동시에 느껴지는 조화를 보여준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그릴 디자인을 중심으로 세련된 LED 헤드램프가 고급스러움을 더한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다이내믹한 실루엣을 갖추고 있으며 차량의 크기와 존재감을 자연스럽게 드러낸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균형미를 완성한다. 실내로 들어가면 정숙하고 안락한 공간이 펼쳐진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real wood trim, 그리고 메탈 포인트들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과 직관적인 조작 버튼 배치는 차량을 처음 접한 사람도 쉽게 적응할 수 있게 해준다. 2열 공간 역시 넓고 쾌적하며 reclining 기능과 통풍, 마사지 기능이 적용된 좌석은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를 연상시킨다. KGM G90의 powertrain은 강력하면서도 부드럽다. 고성능 3.5리터 twin-turbo 엔진은 정숙성과 강력한 가속 성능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도심 주행뿐 아니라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제공한다. 서스펜션은 전자식으로 조절되어 노면 상태에 따라 최적의 승차감을 유지하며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운전자에게 안정감을 선사한다. 첨단 기술도 G90의 큰 장점 중 하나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물론 반자율 주행 기능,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안전한 운전을 도와준다. 또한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편의성과 엔터테인먼트를 동시에 충족시켜준다. 이 외에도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스마트폰 연동 기능, OTA 업데이트 등 최신 IT 기술들이 아낌없이 적용되어 있다. 연비 또한 이 크기의 차량치고는 상당히 우수한 편이다. 효율적인 엔진 설계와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를 오가는 복합 연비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 이는 고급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소음 차단 기술도 매우 뛰어나 차량 내부는 마치 방음실처럼 조용하다. 고속 주행 시에도 외부 소음이 거의 유입되지 않으며 고급 세단에서 기대할 수 있는 정숙한 주행 환경을 완벽히 실현했다. 이는 운전자뿐 아니라 탑승자 모두에게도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낮춰주는 중요한 요소다.
G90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외형과 편의 장비만으로 완성된 차량이 아니다. 차량이 가진 본질적인 성능, 정제된 승차감, 고도의 정숙성, 그리고 사용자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세심한 배려가 결합된 결과물이다. 고급 세단 시장에서 G90이 차지하는 위치는 단순히 스펙으로만 설명할 수 없다. 실제로 차량을 경험한 사용자들은 그 차이를 직접 느낄 수 있으며 그 만족감은 매우 높다. 결론적으로 KGM G90은 프리미엄 세단을 고려하는 모든 이들에게 최우선으로 추천할 수 있는 차량이다. 감성 품질, 기술적 완성도, 디자인, 주행 성능, 모든 면에서 매우 높은 수준을 자랑한다. G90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삶의 가치를 높이는 동반자이며 매일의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이다.